안녕하세요. 왕노무사TV 김학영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2차 시험 합격자 발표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간단한 합격수기 그리고 약간 B급 수험 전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합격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만약에 떨어지시면은 많이 실망스러우시겠지만 또다시 도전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때 약간 공부가 되신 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약간 좀 B급 그런 수험 전략이 있습니다. 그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의 간단한 합격 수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014년에 노무사 시험에 합격했고요. 3년차 때 합격했습니다. 헌동차로. 동차 때는 사실 좀 부모님께 죄송하지만 PC방도 다니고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처음부터 열심히 하신 분들은 좀 빨리 붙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 정도가 평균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지만 책을 보면은 다 외계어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집중도 잘 안 되고 공부에 재미도 없고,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것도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안 했죠. 네. 그래서 동차 때는 2차 시험장 가서 시험장에서 잤어요. 그래서 그래도 다 버텨야 된다. 둘째 날까지 난 다 버티고 오겠다 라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날 점심 먹을 때 집에 왔습니다. 좀 자괴감이 들었죠. 그래서 유예 때는 종합반을 끊어서 나름 치열하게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한 1점 몇 점 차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3년차 헌동차 때 합격을 했죠. 헌동차 때 시험을 보고 나서 바로 부모님께 전화를 했어요. 난 무조건 붙었다. 제가 외우는 거를 약간 강박증이 있어서 조사까지 다 외웠어요. 으나 에나 이런 것들. 그래서 문제가 인사에서 하나 브리타가 있었고, 노경에서 하나 있었는데 그건 다 같이 못 썼을 것 같고, 그래서 나머지는 교과서를 그대로 때려 박았습니다. 그대로 외워서 그대로 이렇게 한 문단이 교과서에 한 4줄 있으면 저도 그냥 4줄. 그래서 다 외운 데서 나왔고 다 그대로 때려 박았기 때문에 나는 너무 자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합격자 발표 날 때 합격을 해서 너무 좋았지만 커트라인에서 0.02점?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났습니다. 그때 느낀 거는 약간 창의적인 답안지를 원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교과서를 그대로 쓰더라도 딱 평균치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노동법 빼고 인사, 행정, 노경이 59, 58, 58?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노동법이 61점이 나왔는데 그때 문제가 정리해고 문제였어요. 방강수 선생님이 약간 인사합의 조항 그것과 정리해고 문제를 약간 특이하게 모의고사 해설하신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썼습니다. 그거를 버무려서 나중에 이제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이랑 얘기해 봤을 때 저처럼 쓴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그 강사님들 모범 답안에도 저처럼 <laughs> 쓴 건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때 느낀 건 61점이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합격한 거죠, 사실.
완전 틀린 답이 아니면 약간 차라리 다른 게 낫구나라는 거를 그때 전 느꼈습니다. 유예 때 행쟁이 63점이 나왔어요. 사실 63점이면 굉장히 고득점입니다. 나머지 죽서도 그걸로 합격할 수 있어요. 그때도 한 문제 잘 썼어요. 한 문제. 그때는 뭐 창의적인 걸 쓴 건 아니고요. 브리타를 하나 김경호 선생님이 찍어준 거를 외웠는데 그때 다 못 쓸 때 한 두 줄 썼거든요. 판례를. 판례였나? 학설이었나? 아무튼 그것 때문에 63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남들 못 쓰는 거를 써야지 다 쓰는 거는 더 잘 써봐야 별 차이를 안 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교과서를 그대로 옮겨 써도 키워드로 외워서 비슷하게 쓴 사람과 차이가 없다는 거죠. 여기까지 제가 개인적으로 추정하고 있는 채점 기준입니다. 네, 강사님들이 또 분석하신 것들이 많을 텐데 그거 다 믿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저의 B급 학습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부가 좀 되신 분들한테 유용할 수 있어요. 1일 8시간 공부법, 그냥 이렇게 공부법이라고 붙여봤는데요. 하루에 저는 헌동차 때 8시간 공부했습니다. 9시부터 6시, 직장인과 똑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9시에 딱 공부할 준비를 갖추고 독서실에 앉아있는 사람 많지 않았고요. 슬럼프 없이 하루에 8시간씩 꾸준하게 하는 사람들이 잘 없었어요. 저도 그렇게 안 했으면 꾸준하게 잘 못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6시까지만 공부하고 나서 저녁에는 농구를 좋아해서 도림천에 거기 농구하러 가서 3시간씩 했습니다. 그래서 6시면 이제 밥 먹으러 갔던 거죠. 6시 반쯤에 밥 다 먹고 농구하러 갔는데, 이 장점이 첫 번째, 잠이 잘 옵니다. 몸이 노곤해지기 때문에 잠이 잘 와요. 그때 제가 공부를 적게 하고 여가 생활을 보낸다고 게임을 했으면은 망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하면 늦게까지 하기도 하고 몸도 좀 더 이렇게 개운해지고 그런 게 없죠. 그래서 늦게까지 운동하고 한 11시까지 뭐 하기도 하고 했거든요. 집에 와서 샤워하고 나면 잠이 잘 왔습니다. 불면증이 그 수험생들한테 정말 큰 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큰 장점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집중이 잘 됩니다. 아침에 가서 스터디도 하고 이리저리 공부하고 나면 점심 먹고 나면 이제 산책하고 한 1시? 한 2시간 정도 공부하면 이제 3시예요. 이제 남들은 11시까지 어차피 12시까지 독서실에 있을 거니까 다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이제 없어요. 3시면은 이제 남은 시간이 한 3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 집중을 했어야 돼요. 내일 스터디 할 거 외우기도 해야 되고 빨리 이제 6시에 가방을 싸야 되기 때문에 집중이 정말 잘 되었습니다. 세 번째 장점, 멘탈 관리가 잘 됩니다. 수험 생활이 그렇게 저는 3년차 때 별로 지루하지 않았어요.
사실 수험생들 그런 거 있죠. 매일 밤 잘 때 불안하죠. 올해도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1년 더 할 수 있을까? 1년 더 했는데 그때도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안 좋은 생각을 계속 하면서 계속 좀 힘든 나날을 보냅니다. 저는 저녁에 6시까지만 공부하고 나머지 시간 운동하면서 나름 즐겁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밤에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그렇긴 했죠. 그래도 어느 정도 멘탈 관리가 잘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생동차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지 않아요. 유예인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공부가 좀 많이 되신 분들, 장수생 분들, 이런 분들은 어차피 외울 거 거의 다 외웠죠. 원래도 사실 합격할 수 있었는데 뭐 하나 삐끗 잘못해서 지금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생동차나 유예이신 분들도 정말 내가 열심히 해보겠다 라고 하는데 뜻대로 안 되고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슬럼프가 와서 3일 연장으로 쉬고 이런다면은 차라리 이 방법을 쓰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왕노무사만의 B급 수험 전략입니다. 이번에 합격 발표 날에 많은 분들이 웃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